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 기대했던 것보다 날씨가 좀 쌀쌀한 편입니다. 추워요? 예, 오늘 빨리 인사 말씀 마치고 행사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우리 김경용 이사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오늘은 그동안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많은 사회적인 기여를 하신 여러분들께 즐거움을 함께 공유하고자 마련된 자리입니다. 그런데 어젯밤에 참으로 슬픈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자리에서 여러분 즐겁게 해드리는 그런 순서도 좀 마련을 했었는데 죄송스럽게도 모두 다 오늘만큼은 좀 자제하자 해서 생략을 했습니다. 정말 안타깝고요. 그 대신 마음으로 이런 사고를 당한 우리 정민들 마음으로 위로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오늘 서울에 관한 노래도 가수 장근석 씨가 처음으로 발표하는 그런 순서도 마련이 됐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런 사정 때문에 생략이 됐습니다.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빠른 시일 내에 좋은 날을 또 택해서 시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그런 기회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는데요. 25개 자치구에서 그동안에 정말 모범적으로 자원봉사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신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천만 서울 시민을 대표해서 제가 여러분께 크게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랑스럽습니다. 고맙습니다.
서울시 자원봉사자 행동강령 선서! 국민의 권리이자 의무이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자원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하나, 우리는 서울 시민의 보편적 삶의 가치를 위해 개인의 특성과 능력과 희망에 따라 솔선수범한다.
하나, 우리는 가족과 동료, 이웃과의 협력을 통해 자원봉사를 실천하며 자원봉사자의 보람과 가치를 공유하며 확산한다.
하나, 우리는 즐겁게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함으로써 신나는 자원봉사 문화를 만들어간다.
하나, 우리는 자원봉사를 통해 잠재성을 발견하고 자기 신뢰, 창의성을 바탕으로 사회 변화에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자발적 참여로 대가 없이 지역사회의 요구와 문제 해결을 위해 성실한 자세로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자원봉사를 통해 모든 사람의 가치를 존중하고 지속가능한 공동체 건설을 위해 앞장선다.
하나, 우리는 자원봉사 대상자의 신체적, 정신적, 경제적, 사회적 모든 특성에 편견을 가지거나 차별을 하지 않는다.
하나, 우리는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민주시민 의식을 함양하고 인격을 성숙시킨다.
하나, 우리는 자원봉사자 행동 강령 실천을 통한 자원봉사 문화 조성에 앞장선다. 우리 모두는 행동 강령을 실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임을 다짐한다.
김동건,
장지은.
여러분들, 제가요 자원봉사 1365 레디 하고 하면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액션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뭘 외치신다고요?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액션 소리에 맞춰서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버튼